표창패 연꽃어린이집 이성길 이하내용. 표창장 예민재능어린이집 보육교사 재정희 이하내용 같습니다. 차렷 경례 입니다. 표창장 창선어린이집 장정숙 이하 내용 같습니다. 차렷 예, 좋아요. 경례.
항상 우리 예, 현장이 우리 현실 속에서도 우리가 참 힘든다는 것은 많이 느낍니다. 힘든다는 것도 많이 느끼고 또 그리고 우리 일하는 가운데서 어려움도 많이 느끼지만은 이런 힘들고 어려운 과정을 겪지만은 우리 아이들을, 커가는 아이들을 위해서 우리 보탬이 되주시고 힘이 되주시는 우리 어, 원장님들과 선생님들께 다시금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요. 아, 이런 가운데서 우리 선생님들도 어, 현장에서 노력하시는 만큼 또 우리 사명감을 가지시고 또 힘든 부분이지만은 또 보람을 느끼는 또 보육교사로서의 책무를 책임을 다해 주시기 바라면서 이런 자리에서 오늘 더 선생님들도 다이어트 걱정하지 마시고요. 많이 드시고 즐거운 시간, 서로 격려하는 시간, 또 서로 위하는 시간이 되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하나, 나는 내가 영유아에게 지대한 영향을 미치는 존재임을 잊지 않으며 항상 스스로의 말과 행동에 신중을 기한다.
하나, 나는 영유아의 인격과 권리를 존중하며 어떠한 경우에도 영유아에게 해가 되는 일을 하지 않는다.
하나, 나는 영유아의 가정의 다양성을 이해하고 존중하며 상호 신뢰하는 동반자적 관계를 유지한다.
하나, 나는 동료를 존중하고 지지하며 서로 협력하여 최상의 보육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 노력한다.
하나, 나는 보육의 사회적 책임과 역할을 인식하고 영유아의 권익과 복지를 위한 활동에 앞장선다.
하나, 나는 교사 윤리 강령을 직무수행의 도덕적 기준으로 삼아 진심을 다하여 충실히 이행한다.
이천십이 년 십일월 이십이일 보육교사 대표 김인숙.
박남옥.